오늘 강의 주제는 고수의 손터치 기술입니다. 터치 비밀에 이은 2편 강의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애무 테크닉을 몇 년 연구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큰 관심을 가졌던 것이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가 어떤 신체 부위로 터치를 해야 여성이 흥분할까? 두 번째가 어떻게 터치를 해야 여성이 짧은 시간 안에 뜨겁게 흥분할 수 있을까였습니다. 이 두 가지 터치에 대한 확실한 자료를 얻기 위해서 많은 에로틱 마사지 동영상과 주변의 남녀 지인분들에게 자문을 구하고 상담을 통해서 설문조사도 해보았지만 만족스러운 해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평상시에 명상과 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저는 기에 관련된 어느 서적에서 그 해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앞서 터치 비밀 강의에서 밝혔지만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피부는 자율적으로 10Hz 정도로 미미하게 진동을 하고 있고, 인간의 귀로는 도저히 들을 수 없는 마이크로 바이브레이션, 즉 기계적인 진동이 자동으로 지속될 때 같거나 혹은 비슷한 주파수의 진동을 발생시킨다면 동조화 반응이 일어난다는 글귀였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성에 접목하면서 애무에 대한 이론 체계를 정립했습니다. 정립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여성이 자신도 듣지 못하는 알파파 상태의 뇌 주파수인 10Hz의 기계적인 진동을 스스로 반복하고 있는데, 남성이 강한 터치를 하면 동조화 반응은 전혀 발생하지 않거나 아주 약하다. 따라서 남성의 애무 터치는 반드시 부드러워야만 한다. 두 번째 내용은 남성이 부드러운 터치를 세련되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손이나 혀 등의 신체 부위를 사용해야만 한다. 결론적으로 남성이 부드러운 터치를 계속하면 할수록 동조화 반응, 즉 공명 상태는 더욱 확장되고 강해지고, 여성은 편안하고 안정된 알파파의 이완 상태에서 세타파의 황홀하고 깊은 무의식 상태로 전환된다. 여성이 세타파 상태로 돌입하면 오르가슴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다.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보니까 귀는 손바닥 정가운데 노궁이라는 혈자리에서 아주 느리게 방사가 되고 뇌의 움직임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의 생각은 손과 혀로 초점이 맞춰졌고, 손과 혀 중에서도 기에너지가 방사되는 손이 정말 중요한 애무무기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손이 혀와 비교해서 강력한 점은 혀처럼 타액이 필요 없고 장시간 애무하는데도 불편함이 없으며, 남성의 연출 테크닉에 따라서는 마치 깃털이나 붓으로 피부에 나 있는 솜털을 터치하는 듯 미묘하면서도 미세한 자극을 전할 수 있어서 여성의 잠자고 있는 욕망에 순식간에 불을 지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이 이토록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애무를 정말 잘한다고 하는 남성도 혀로는 애무가 자신 있는데 손은 놀리기가 어렵고 자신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손 터치의 강약이나 터치의 진행 속도, 손 부위별로 움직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손에는 여성의 몸과 마음에 욕망의 불을 지를 수 있는 극강의 애무무기 세 곳이 있습니다. 바로 손가락 지문부, 손톱 등, 손톱 끝 세 곳입니다. 이 세 곳의 애무무기를 잘 활용해서 마이크로 바이브레이션, 즉 닿은 듯 안 닿은 듯 미세하고 부드러운 솜털 터치를 하면 본게임에 돌입하기 전에 여성의 몸과 마음을 용광로처럼 뜨겁게 달굴 수가 있다는 점 남성 여러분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성 여러분이 내 손가락 지문부로 여성의 전신을 쓰다듬어 주는 것은 전희를 시작하기 전이나 전희를 진행 중에 혹은 오일 마사지를 해줄 때든 상관없이 여성의 가슴과 여성기를 제외한 전신을 약 2분 내지 3분 정도 부드럽게 쓸어주면 좋습니다. 터치의 진행 시간은 여성의 흥분 상태 고조에 따라서 전신 쓰다듬기의 시간을 늘렸다 줄였다 조절하게 되면 여성의 성감을 효과적으로 배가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성의 피부와 피부에 나 있는 솜털의 중간을 접촉한다는 기분으로 남성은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4개의 손가락 지문부로 여성의 피부를 매우 가볍고 부드럽게 쓸어나갑니다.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가볍게 쓸어나갑니다. 남성이 여성의 피부를 손가락 지문부로 쓸어나가는 속도는 1초에 약 5 내지 10cm 정도의 반경으로 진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정도의 속도가 좋습니다. 남성이 네 손가락 지문부로 여성의 육체를 쓸어나갈 때는 붓이나 새 깃털로 스치듯이 쓸어주는 느낌 정도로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부드럽고 느리고 미세하게 쓸어주는 느낌 정도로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성이 여성의 육체 중 어느 곳에서부터 쓰다듬기를 시작하든지 간에 다음에 이어질 자극 장소가 어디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도록 순서를 밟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남성이 여성의 무릎에서부터 부드럽게 쓰다듬기를 시작해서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 여성은 다음에 이어질 자극은 발이 되겠구나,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남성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성의 의식을 다음에 접촉될 부위에 집중시킴으로써 여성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입니다. 남성의 네 손가락 지문부로 여성의 같은 부위를 반복해서 쓸어줄 때는 여성의 표정과 반응을 확인해 나가면서 진행하고, 가슴과 여성기에 도달해서는 살짝 비켜나가는 애태우기식의 자극이 시도돼야 합니다. 남성이 여성의 어느 일정한 곳을 정한 후에 네 손가락 지문부로 쓸어주다가 다른 곳으로 옮겨갈 때는 손가락 지문부가 여성의 피부에서 이탈되지 않도록 해주고, 만약 손가락 지문부가 여성의 피부에서 떨어졌다거나 자극이 정지되어 있을 경우에는 자극을 시작했던 처음 부위로 돌아가서 다시 자극을 시작하여 자극의 연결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극의 연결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요령은 양손의 네 손가락 지문부를 교대로 움직이면서 자극을 실시하면 자극의 연결이 어색하다거나 끊어지게 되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여성기 주변을 네 손가락 지문부로 쓸어주려면 동작 진행이 어렵기 때문에 한 손가락이나 혹은 두 손가락을 사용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순서는 아랫배, 서해부, 허벅지 안쪽, 회음, 왼쪽의 허벅지 안쪽, 서해부, 아랫배, 치모, 대음순, 회음, 대음순 순으로 원을 그리면서 중요한 곳을 향해 조금씩 접근해 들어가는 회전식 애태우기 테크닉을 구사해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남성이 네 손가락의 손톱의 등으로 여성의 신체를 부드럽게 쓰다듬고 있는 삽화입니다. 손톱의 등은 손가락 위에 붙어있는 손톱의 윗면을 손톱의 등이라고 합니다. 남성이 손가락 지문부에서 손톱의 등으로 접촉을 바꿔주면 여성은 더욱 예민하고 감각적인 자극의 느낌을 갖게 되면서 성적 흥분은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손가락 지문부보다 테크닉을 구사하기가 다소 불편하고 어렵기 때문에 몇 가지 요령을 익혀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손가락 사용 방법이나 진행 요령은 앞서 설명한 네 손가락 지문부로 전신을 부드럽게 쓰다듬어주는 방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설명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측면에서 주먹을 쥐었을 때 손톱 끝이고요. 이 부분이 손톱의 등인데요. 한번 그냥 가볍게 내용을 읽어봐 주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손가락을 나란히 모아 붙여서 주먹을 쥐다 만 듯한 모양으로 손가락을 가볍게 구부려 말아 올리면 옆에서 볼 때 한가운데로 동그란 모양의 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자세에서 손톱의 등이 여성의 육체와 약 45도 각도로 닿게 하면 손톱의 등은 손톱 크기의 약 3분의 1 정도만 닿게 됩니다. 즉, 손톱의 등 부분이 여성의 피부 접촉면과 약 45도 각도를 유지하면서 손톱 길이의 약 3분의 1 정도가 닿는 모양일 때 전신 쓰다듬기를 진행해야 여성을 강렬하게 흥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사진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여성의 굴곡진 신체 부분이나 뼈나 근육이 만져지는 부위에서 동작이 걸려서 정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성은 여성의 육체에 닿는 손톱의 등에 적당한 접촉의 강약과 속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어깨와 팔의 관절의 움직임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전위로 들어가기 전에 여성이 실크나 얇은 천 계통의 내의 또는 잠옷 차림일 때 손톱의 등으로 자극을 실시하면 최고의 자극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즉, 순식간에 여성을 흥분시킬 수 있어서 여성이 나체일 때 자극을 행하는 것보다 더 큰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특히 서혜부나 허벅지 안쪽, 가슴, 여성기의 자극을 실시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남성은 손톱 끝으로 여성의 피부와 피부에 나 있는 솜털의 접경 부분을 접촉한다는 기분으로 매우 조심스럽고 차분한 전신 쓰다듬기를 실시합니다. 손을 움직이는 진행 방향은 네 손가락의 손톱 등으로 전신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방법과는 달리 전후로 움직일 수 있으며 여성의 신체 부위에 따라서 다섯 손가락의 손톱 끝을 각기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남성이 자극해줄 여성의 신체 부위 면적이 좁을 때는 한두 개, 넓은 부위일 때는 3개에서 5개의 손톱 끝을 부위의 넓이에 따라서 임의로 조절하면서 쓰다듬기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 여성의 살집이 얇고 예민한 부위에서는 손톱 끝에 가해지는 힘의 강약을 매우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하며 근육이나 뼈가 만져지는 단단한 부위에서는 살짝 긁는 정도의 압력에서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만약 남성이 손톱 끝에 힘의 강약을 조절하기 어려울 때는 여성의 표정과 반응을 확인해 나가면서 강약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가슴이나 클리토리스를 자극할 때 손톱 끝에 강한 힘을 줘서 상처를 낸다거나 고통을 주지 않도록 매우 조심스럽고도 부드럽게 살짝 스치듯이 긁어야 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몸에는 기가 흐르고 있는데 그 기운은 경락을 따라 흐릅니다. 피부는 인체 안과 밖에 기를 연결하는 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터치를 할 때는 기가 발생되면서 그 기운이 진피까지 타고 들어가지만 강한 터치를 하면 기가 분산작용을 일으키면서 피부 바깥에서 기운이 흩어지게 됩니다. 단전호흡으로 부드러운 호흡을 하거나 명상을 통해 알파파 상태로 들어간 사람 중에 자율진동, 특히 전신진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호흡과 의식이 부드러운 터치이기 때문입니다. 즉 호흡이나 의식, 손이나 혀에 의한 터치가 부드러우면 기가 발생이 되면서 피부를 통해 피부 떨림이나 진동이 유발하게 됩니다. 기 치유를 받는 사람이 갑자기 몸을 떨거나 진동을 하는 이유도 같습니다. 외기를 방사하는 기치유사의 경우 손바닥 정중앙의 노궁에서 기를 방사하는데 방사되는 그 기운은 매우 느리고 천천히 방사가 됩니다. 이때 방사되는 피부 진동은 알파 뇌파의 진동과 동일한 진동입니다. 참고로 알파파의 심리 상태는 안정되고 편안하고 침착하고 이완된 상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알파파의 주파수가 8에서 13Hz이고 이 알파파의 기를 받는 사람은 공명현상으로 인해서 피부 감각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기는 부드럽고 느릴 때 발생이 되면서 피부 감각을 활성화시킵니다. 따라서 여성을 알파파를 느낄 수 있는 부드러운 터치나 의식으로 만들어주면 공명현상이 일어나면서 깊은 이완 상태나 떨림, 그리고 오르가슴 상태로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남성 여러분은 부드러운 터치가 왜 중요한지 이해가 되셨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